네.
현재 지금 비트코인 캐시의 주봉은 띄워놨고요. 네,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 이제 후발자로 이제 상승을 좀 크게 보여주는 그런 코인이어서 뭐 앞으로 매수를 하실 때 이제 비트코인이 크게 오르면 이제 비트코인 캐시, 뭐 비트코인 에스씨비 이런 거 같은 거를 조금 더 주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현재 일단 주봉을 보면 현재 제가 이 가로줄을 두 개 그어놨는데 첫 번째가 한 뭐 팔십팔만 원부터 그다음에 구십이만 원까지 지금 보시면 이제 과거에 수평 저항이 있던 곳입니다.
음. 네.
그죠? 이렇게 수평 저항이 있던 곳인데, 그렇다는 거는 일단 아무리 <clears throat> 지금 뭐 많이 올랐기도 했고 동시에 수평 저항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는 거는 이제 매우 좀 위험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물론 이제 지금 스토캐스틱이 중장기가 이렇게 주봉상으로 상방이어가지고 이렇게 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은 높지만, 그래도 일단 주봉은 애초에 좀 늦게 좀 길게 봤을 때를 가-, 가는 거고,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하루 이틀 사이에 눌림을 주고 이제 뭐 사, 오 일째 이제 크게 상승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무조건 주봉상을 본다고 해서 이제 지금 당장 들어가야 되지 그게 아니라 조금 더 좀 눌림 자리를 확인을 하고 낮은 시간 봉에서 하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한 시간 보겠습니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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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한 시간 봉에서는 지금 현재 이렇게 약간 상승하다가 이렇게 음봉 캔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네. 네.
이제 현재 지금 보시면 이제 팔십팔만 원에 지지하는 구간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웬만하면은 이제 이런 자리에 들어가기보다는 이렇게 좀 길게 좀 제가 횡보를 하는 거를 보여주고 이제 그런 자리가 저희가 확인이 될 때 이제 그럴 때 진입을 해야 되는데, 아,
음. 네. 음. 네. 아, 같은 모양을 만들어가는 건가요?
네, 어떻게 보면 여기는 지금 매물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상승 후 횡보는 즉 더 큰 상승을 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한 시간 봉으로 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뭐 거의 스무 개가량의 캔들이 있는데, 근데 지금 보시면 겨우 두 캔들입니다.
네. 음. 네. 어, 그렇군요. 네. 네. 그렇죠.
그렇다는 건 이제 그게 한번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지금 당장 매수를 하기보다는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더 그냥 관심 종목으로만 체크를 하다가 이렇게 좀 횡보하는 모습이 나올 시 그때 이제 이런 구간에서 추가 진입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어.